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자, 7월 10일부터 11일까지 있는 토요일, 일요일 아챔, 코파아메리카 그리고 골드컵 4경기까지 분석 전에 영상 아래 한스 멤버 가입하시면 오늘의 경기 분석 영상 업로드 전에 예상 주력 픽을 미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시에는 구독과 알림 좀 설정 반드시 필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 조별 마지막 경기 H조 템파인 로버스는 싱가포르 리그 4위, 치앙라이 유나이티드는 태국 리그에서 4위입니다. 자, 템파인 로버스는 이전 감바 오사카 원정에서 8대1로 패하고요. 다음 경기는 8월 4일날 싱가포르 리그 라이온시티를 상대로 홈 경기를 있습니다. 자, 치앙라이 유나이티드는 이전 전북 현대와의 경기에서 3대1로 패하고요. 다음 경기는 시즌 일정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H조 순위로서는 탐파인 로버스가 현재 4위, 승점이 전혀 없는 상태죠. 자, 3위 치앙라이 유나이티드는 승점 5점으로 현재 치앙라이의 큰 동기부여는 없습니다만 실점이 탐파인 로버스의 실점이 무려 24실점이기 때문에 경기력이 너무나 낮은 상태입니다. 양팀의 부상 및 결장자. 자, 탐파인 로버스의 공격형 미드필더인 야시르 하나피라는 선수가 이번 경기는 징계 해지로 복귀되는 상황이고요. 치앙라이 유나이티드의 수비수 사라바트 인판이라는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이번 경기 결장입니다. 자, 이번 양팀의 비교를 한다면, 자, J조 최다 24실점 팀인 탐파인 로버스죠. 자, 탐파인 로버스의 공격형 미드필더 한 명이 징계 복귀됩니다. 치앙라이 유나이티드의 공격 포인트가 압권이라고 볼 수 있죠. 전북도 힘들게 만들었던 치앙라이 유나이티드의 공격 포인트가 우세. 패를 예상합니다.
아마 햄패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전북 현대는 K리그 2부 2위, 감바오사카는 J리그 18위입니다. 자, 전북 현대는 이전 치앙라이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3대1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는 7월 21일 날 포항스틸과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감바오사카는 템파인 로버스를 상대로 8대1로 대승을 거두고요. 다음 경기는 7월 17일부터 후쿠오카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7월 17일부터 아챔 때문에 감바오사카는 앞으로 일정이 너무나 빡빡한 일정을 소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H조의 전북현대는 현재 1위, 승점 13점이죠. 감바오사카는 2위로 승점이 9점입니다. 자, 전북에는 지금 결장자 정보가 없는 상황이고요. 감바오사카는 수비수인 스가누마 슈냐라는 선수가 징계 해지로 이번 경기에 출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전북 현대와 감바오사카의 양팀 비교를 하자면, 자, H조 1위 확정인 전북 현대. 자, 감바오사카 수비수의 경고 누적 결장 복귀. 자, 2위 감바오사카는 승리 시에만 16강 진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감바오사카의 동기부여가 상당히 크지만은 전북 현대는 현재 1위 확정인 상태인 것이 상당히 불안 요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감바오사카의 2위로 진출하는 것은 전북이 못마땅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겠죠? 전북 현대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코파아메리카 결승전입니다. 아르헨티나는 FIFA 랭킹 8위, 브라질은 FIFA 랭킹 3위입니다.
자, 아르헨티나는 콜롬비아를 상대로 1대1 원정에서 무승부 끝에 추가 연장전 끝에 승리를 해서 진출을 했죠. 그리고 다음 경기는 아르헨티나는 올림픽 그 예선 저기 한국과의 경기가 있지만은 일단은 어린 선수들로 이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지금 아르헨티나의 핵심 주전들이 아닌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아르헨티나는 9월 2일 월드컵 예선인 베네수엘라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자, 브라질은 7월 6일 코파아메리카 페루전에서 1대0으로 승리를 하고요. 다음 경기는 9월 2일 월드컵 예선인 칠레 원정 일정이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양팀의 부상 결장자는 뭐 정확한 정보가 없는 상황이지만은 브라질의 공격형 미드필더인 가브리엘 제수스가 징계 해지로 이번 경기에 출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의 양팀 비교. 아르헨티나의 우승컵 절실한 동기부여가 있죠. 자, 브라질의 공격형 미드필더인 가브리엘 제수스 징계에서 복귀. 자, 양팀 양보할 수 없는 치열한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 아르헨티나의 승리 또는 반드시 보험 무승부를 꼭 있어야 되는 경기로서 반드시 보험은 필수로인 것 같습니다. 골드컵 조별전입니다. 자, 골드컵 A조. 멕시코는 FIFA 랭킹 11위, 트리니다드 토바고 FIFA 랭킹 103위입니다. 자, 멕시코는 이전 친선전에서 나이지리아를 상대로 4대0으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는 7월 15일 골드컵 퀴라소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자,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이미 골드컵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 뭐 19년도 6월 27일까지 나와 있지만은 제가 최근 성적을 올리려고 하다가 시간 관계상 생략을 했습니다. 일단은 트리니다드 토바고는 비교적 약팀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다음 경기는 7월 15일 골드컵 엘살바도르 홈 경기를 앞두고 있죠. A조, 현재 A조 팀원은 멕시코, 엘살바도르, 트리니다드 토바고, 그리고 퀴라소 이렇게 4개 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멕시코와 트리니다드 토바고. 자, 양팀의 부상자. 자, 멕시코에는 치차리토가 지금 이번 멕시코 대표팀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라울 히메네스도 뇌진탕으로 아직까지 결장 중이죠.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브라질의 핵심 주포 치차리토와 라울 히메네스가 불참된 멕시코. 아, 브라질 아니죠. 멕시코의 핵심 주포. 죄송합니다. 자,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선수진 미국 리그 소속팀이 대부분입니다. 자, 멕시코의 주전들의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빙 로자노, 에레라, 그리고 도스 산토스, 그리고 여러 주전들이 있습니다. 미국 리그에서도 스포르팅 캔자스 시티의 또 스트라이커도 있고요. 그 멕시코의 주전들의 활약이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멕시코의 승리를 예상을 하지만은 핸디로서는 핸디 2점을 부여했기 때문에 핸승 핸무 복식으로 보험으로 가시는 게 안전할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4경기의 분석을 마쳤습니다. 자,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